안녕하십니까, 녹칸다입니다. 저번 시간에 녹칸다와 함께 만들었던 건습구 온도 센서 기억하시나요? 건습구 온도 센서 피씨비 만들고 케이스 만들어 가지고 최종 조립이 된 모양이 이 모양이에요. 어, 여기 안테나 달려있다, 그죠? 내부에 이에스피 삼십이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영 점 구육 인치 오엘이디 에스에스디 일삼공육이 깍꿍하고 있고, 요거는 디에이치티 이입니다. 어, 요거 자체만 해도 온습도 센서인데요. 얘 가지고 온도와 습도를 측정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보정용, 실제 측정하는 온도 센서는 여기 안에 들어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쫙 만들어 놨는데, 요쪽에 있는 이 온도 센서가 디에스 일팔비이공, 둘 다 똑같은 거예요. 요쪽 편에 있는 게 습구 온도 센서, 요쪽에 있는 게 건구 온도 센서인데요. 이거 두 개가 온도가 기준치가 맞지 않거든요. 그래서 디에이치티 이 온도 센서를 이용해 가지고 두 개의 온도가 같아지도록 보정하는 작업을 먼저 시작을 하고 그 다음부터 측정을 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습구 온도와 건구 온도 두 개 이렇게 측정을 했을 때 습구 온도가 온도가 항상 낮습니다. 그 두 개의 온도 차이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떤 수식을 이용해서, 어, 상대 습도를 계산하더라. 그러면 건구 온도는 dry temp, 그냥, 어, 대기 중의 온도를 측정하는 거고, 습구 온도는 여기다가 물에 적신 뭐 물티슈나 거즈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어, 이게 촉촉하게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어어어, 물통이 있습니다. 녹칸다가 물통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물통을 여기 안에 이렇게 딱 두고 물에 적신 거즈를 이렇게 뭐 고, 고무줄 같은 걸로 묶어서 여기 퐁당 담궈 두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카바를 이렇게 딱 닫아두는 겁니다. 요렇게, 아, 여-, 여기네요. 이렇게 딱 닫아두고, 그리고 요 측면에 cool, cooling fan 보이죠? 쿨링 팬이 안쪽으로 바람을 밀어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저 거즈가 바람을 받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그 촉촉하던 물이 증발되면서, 어, 습구 온도가 측정이 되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저, 어, 전원을 공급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어, 뭔가 값이 나온다, 그죠? 여기 안에 이에스피 삼십이가 들어있는데, 어, 코드는 이미 녹칸다가 넣어놓은 상태예요. 그럼 지금 안 돼 있는 게 물에 적신 거즈하고 요 물이 없으니까요. 어, 저 테스트 할 수 있는 환경을 먼저 갖춘 다음에 제가 여기에 카메라를 좀 맞춰 가지고 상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한번 준비해 볼게요. 잠깐만요. 자, 물에 적신, 어, 거즈는 아니고 물티슈를 준비를 했어요. 물티슈를 이렇게 물에 적셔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요. 요거 습구 온도 센서 요쪽 편에다가 그 고정을 해줄 겁니다. 자, 뭐 어떻게 어떻게 매달기는 매달아 놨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전원을 공급해 가지고 한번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작동을 시켜 놓았는데요.
보시면 드라이 쪽보다 wet 쪽의 온도가 지금 더 높게 나옵니다. 제가 그 물을 떠왔는데 그 물이 조금 따뜻했나 보네요. 근데 온도가 계속 감소하고 있어요. 지금 상대 습도는 건구보다 습구보다 그 습구 온도가 어, 건구 온도보다 더 낮아야 상대 습도가 계산되기 때문에 wet 쪽에 적혀있는 저 온도가 드라이보다 작아야 humi라고 된 부분에 뭔가 값이 나오게 될 거예요. 지금 계속 온도 하강하고 있죠. Wet 쪽 잘 보시면 감소했죠? 조금 더 기다렸다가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 이제 조금 안정이 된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건구 온도는 십구 점 일육 도, 습구 온도는 십육 점 칠구 도, 상대 습도는 칠십오 퍼센트 정도로 현재 계산 중인데요. 어, 오늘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당시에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오늘 비가 많이 오면 습하잖아요. 그래서 뭐 습도가 칠십오 퍼센트 정도다라고 하면 이게 뭐 크게 이상하지는 않은 상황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지금 습구 온도 쪽에 물이 안정적으로 온도가 맞춰진 건지 확실히는 모르는 상태라 가지고 요 습도 값이 신뢰할 수 있는 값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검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여간, 어, 지금 녹칸다가 만들어 놓은 게 어느 정도 측정이 가능하다까지는 진행이 되었고요. 여기 이 습도 값이 적당, 적절한 값인가 아닌가는 제가 이거 똑같은 세트를 한 대 더 만들었어요. 그 만든 세트를 지금 열심히 스마트팜하고 계신 연금술사님한테 보낼 겁니다. 그럼 연금술사님은 상대 습도 측정하는 장비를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그것과 이것을 상호 비교해보면 여기 있는 값이 적절한가 아닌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 평가를 할 수 있겠죠. 그 부분은 연금술사님께 한번 검증을 부탁을 드려보고, 음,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이 값이 이렇게만 보면 우리 좀 불편하잖아요. 외부로 이 값을, 어, 전송하는 방법을 녹칸다고 두 개를 고안을 해뒀어요. 여기 측면에 보시면 보드가 여기 나오는데요. 여기 파란 색깔 터미널 블럭 보일 겁니다. 이 터미널 블럭은 알에스 사팔오 터미널이에요. 알에스 사팔오 통신선을 이용해서, 어, 건구온도, 습구온도, 상대습도 값을 외부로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선 통신 방식이죠. 그리고 이 통 안에 이에스피 삼십이 보드가 있다라고 했어요. 여기 안테나만 딱 봐도 아시잖아요. 이에스피 삼십이 보드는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 와이파이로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 아이오티 보드입니다. 그러면 아이오티 통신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있는 값들을 전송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이에스피 삼십이에 웹 서버를 하나 돌려놨습니다. 웹 소켓 서버를 하나 돌려놨는데, 어, 이쪽에 있는 이 태블릿으로 내부의 값이 어떻게 측정되고 있는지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태블릿의 웹 브라우저에서 건구온도, 습구온도, 상대 습도가 나오는 게 보일 건데요. 화면을 예쁘게 꾸미진 않았어요. 그냥 이에스피 삼십이 내부에 웹서버가 돌아가고 지금 현재 측정 중인, 어, 세 개의 값이 실시간으로 태블릿에 보여진다. 여기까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럼 이 태블릿하고 이에스피 삼십이의 관계는 태블, 이에스피 삼십이가 에이피로 동작을 해요. 에이피로 동작하는 이에스피 삼십이에 태블릿이 와이파이 다이렉트 형태로 접속을 해가지고 요 둘 사이에 연결이 되는 거고, 인터넷 공유기는 현재 필요 없습니다. 대신에, 어, 이 태블릿이 건습구온도계 근처에 있어야 되겠죠? 음. 이 건구온도 값 바뀌죠, 그죠? 상대 습도도 바, 이게 뿅뿅뿅 바뀌는 거 보이죠? 그렇습니다. 어. 그럼 조금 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코드를 가다듬어 가지고, 어, 여기 녹칸다가 지금 설치해 놓은 이 스마트팜에 뭔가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 있도록 뭐 어디 매달든가 해서, 어, 한번 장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녹칸다와 함께 이 건습구 온도계와 어, 요 태블릿으로 어 <laughs> 잠깐만요. 어, 요 태블릿으로 값을 출력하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어, 좀 이게 재미가 있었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여기 나오는 값 자체가 정확히 이게 맞는가 아닌가 잘 모르겠잖아요. 지금 습도가 칠십일 퍼센트 정도 된대요. 밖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리고 이 공간 안에가 제가 느끼기에도 살짝 습하다는 느낌을 받기는 받는데, 과연 이 칠십일 퍼센트가 맞는지, 어, 이 빨리 한 보자 화수 뭐 삼 일 뒤에 이 똑같이 만들어 놓은 한 대가 연금술사님한테 가게 될 거예요. <laughs> 연금술사님이 빨리빨리 이거 맞는지 아닌지 평가를 해가지고, 어, 녹칸다에게 알려주면 제가 그것에 대해서 또 브리핑을 한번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녹칸다의 스마트팜은 여기까지입니다. 끝입니다. 안녕.